내가 다른 방송에서 원기옥 모이는 거 봤거든? 아, 힘들어.
움플래그.
제발요! 제발 그만해주세요! 제발 그만해주세요! 저 공포 게임 하고 싶잖아요. 제발 그만해주세요.
큰 거 내놓으셔야겠는데요.
구독. 발자국이 나 있는데? 사람들이 이동한 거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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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까마귀 떼가 죽어있는 거야? 아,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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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왜 여기서 죽어있... 아, 엄마가 밤에 혼자 다니지 말라 그랬는데. 와, 눈이 마주쳤어! 눈이 마주쳤어! 이거 뭐야! 아.
무서우시면 옆에 미코 사진이라도 띄우시죠. 히히히히.
요즘 이거 켜있죠? 이거 옆에 띄워두고 할 거예요. 제발 안 나오는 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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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눈을 못 뜨겠어요. 눈을 못 뜨겠어요. 눈을 못 뜨겠어요. 죄송해요. 눈을 못 뜨겠어요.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죄송해요. 눈을 못 뜨겠어요. 이거야. 내가 공포 게임 하기 싫다 그랬잖아. 누가 백만 원 챙겨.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무로 못 가겠어요. 죄송해요.
A few moments later.
계세요.
안 되잖아.
어? 왜 갇혔어? 왜? 저 어떻게 나가요? 아, 여기 뭐가 있다. 제발 시체 나오지 마라. 시체 나오지 마라. 시체 나오지 마라.
짜잔.
할아버지가 더 무서워요. 어떡해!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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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아저씨!
한번 알려드림. 우리 동네 강아지.
저 이거 어떡해요? 팔 안 무섭다며.
안 무섭다라고 한 적 없어요. 덜 무섭다고 했지.
어떻게 나가? 저런 거랑 같이 있기 싫어. 약을 어떻게 만들어요?
코 한번 풀고 가시죠.
사람이 들어갔어. 나도 죽고 말 거야. 이상한 소리 들려. 또 닫았어. 그만 닫아.
죽어도 살아나요.
문을, 문을 막아야 돼. 문을, 문을 막아야 돼. 뭐 들어와? 이된 거야?
No, God!
왜? 왜 다시 열어? 다시 닫아! 다시 닫으라고! 뭐 들어오는 거 아니야? 다시 닫아! 왜 다시 열었어? 아! 야, 야, 야! 어떡해요? 어떡해요? 어떡해? 여기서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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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왔어! 어떡해? 나 여기서 어떡해? 나 총알 다 썼어! 왜 생겼어? 총알 왜 생겼어?
Ready?
야, 죽어!
뚝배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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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뚝배기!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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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죽고 말 거야! 죽고 말 거야! 나는 죽고 말 거야! 왜 들어왔어? 왜 들어왔어? 뭘 주워? 화분을 주워? 이걸 왜 주워? 어! 누르고 있어! 어, 날 숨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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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산산정 장전해! 장전해! 어떻게 들어왔어? 내가 막아놨는데! 나 죽어! 그냥 죽어 안 할래! 그냥 죽여! 그냥 죽이라니까 왜 가? 나 내일 민원 들어오는 거 아니야? 죄송해요.
My little brother's idiot games, did you?
아줌마 화장 떴어요.
I am the one who captured him.
화장 고치셔야겠는데?
Now, now, daughters.
화장이 거의 껍데기인데? 으아! 치명의 딸들 벨라, 카산드라 그리고 다니엘. 아니야! 아니야! 아까 걔도 이렇게 안 생겼어. 아니야. 뻥치고 있어. 어떡해! 어떻게 써! 얘가 어떻게 써!
I feel no pain. I won't forgive you.
저리 가라. 사탄을 물러거라. 사탄을 물러거라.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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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사탄을 물러거라. 악마는 물러거라. 사탄을 물러거라. 오! 오!
Ow, so mean.
너가 더 mean.
Why are you doing this?
다시 닫는 거야? 다시 열어.
Why would you do this?
너는 나한테 왜 그러는데?
Don't you love me?
I don't love you.
Everyone else is so happy.
너 진짜 좋아한 거 아닐걸?
I don't want to.
나도 주고 싶지 않아.
Sick of bugs.
선생님 물건이요? 아줌마 물건이 뭐였는데요? 아, 물론 파밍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아줌마 저리 비켜보세요. 다이어트 좀 하시던가 제발. 꼈어! 어떻게 가? 꼈는데 이걸 어떻게 가? 아! 안돼, 너도 같이 그냥 뛰어내려. 뛰어내리고 죽어. 저게 뭐야? 아, 제발요. 마지막이야. 빨리 죽여야 돼. 제발, 제발 나가 죽어. 죽었어? 제발. 나를 끌고 가. 너 혼자 죽어. 왜 나까지 끌고 가? 나도 널 저주해. 꿈에 나오지 마. 내가 너 꿈에 나올 거니까. 죽어. 나가 죽어. 제발. 더러워진 플라스크. 이제 또 끝났나요? 아, 이걸 어떻게 다 뜯어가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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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달려! 됐어! 빨리 뒤로 돌아! 야, 말할 시간에 빨리 도망가! 아! 뛰어! 지저분해! 지저분해! 더러워! 못생겼어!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